여러분들이 모르는 TNT 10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 어센스는 먼저 여기서 아무 반응이 지금 검이 들고 있는 게 보인다. 그리고 근데 배틀을 언젠가 계속 하다 보면 이 어센스 검이 지금 들고 있는 상태가 보인다. 그렇지만 곧 배틀이 끝나면 딥 어센스에 검이 사라진다. 그렇지만 어센스에 배틀을 하면 다시 생긴다. 그렇지만 만약에 레벨업을 하면 생기지 않는다. 두 번째, 엘리자베스는 공격 상당히 강한 캐릭터이다. 그렇지만 엘리자베스는 원래 불타임이었다. 그렇지만 얼음타임으로 바뀌었다. 근데 얼음이라는 이유가 있었다. 크라켄은 물속에서 나오는 그런 거라 얼음으로 추가되었다. 세 번째, 이 드래곤은 원래 2%가 아니라 5%다. 왜냐하면 클랜에 가면 여기에 상금이 5%가 있기 때문에 원래는 5%. 그리고 드래곤은 빨리 죽이면 주는 거다. 빨리 죽이는 게 더 많이 주는 거다. 만약에 이런 것 같이 엄청 빨리 죽이면 제일 좋은 게 나온다. 그렇지만 자기가 신기록을 세워야 되는 거다. 레드 드래곤도 마치 순삭을 시켜야 된다. 상당히 느리기 때문에 너무나 빠르게 공격해야 된다. 만약에 이미 늦은 거다. 왜냐하면 너무 늦게 죽였다. 하지만 이것도 여기서는 확률로 나올 수가 있다. 그렇지만 확률이 극악이기 때문에 잘 나오지 않는다. 그리고 지금 당장 뽑기를 하고 싶다. 그렇지만 못한다. 근데 여기서 아이템을 팔 거다. 근데 지금 팔지 않을 거다. 네 번째, 여기 있는 이 골드는 세어봤지만 여기 있는 게 다다.
지금 8명이 있는 것, 여기서 지금 10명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치만, 근데 다시 살펴보면 10명이 딱 맞다. 네 번째. 아, 다섯 번째. 스미스는 114가 최대인 것 같다. 근데 기본 공격력이 추가되어도 공격을 하지 않는다. 근데 데미지 증가해서 100%가 됐다. 그 다음에 제일 이상한 거는 방어력이 10% 증가한다. 그렇지만 여기에 써있진 않다. 여섯 번째, 계단의 수법이 있다. 그렇지만 저건 다이아몬드 망치다. 근데 저걸 거꾸로 돌리면 이상하게도 다이아몬드가 옆으로 그냥 당긴 것 같아. 일곱 번째, 대장간에서는 여기 아주 이 섹시 이런 게 있다. 연구실에서 약점 연구에서는 하나밖에 적용되지 않는다. 지금 당장 하나를 더 하시는 분은 망할 것 같아. 일곱 번째, 우리가 간혹 보면 다크엘릭서의 7%를 보게 될 것이다. 근데 그 7%를 보는 순간 하나를 깨닫게 될 거다. 왜 7%인지. 근데 8%가 끝이다. 원래는 20%. 그렇지만 어떤 사람이 이런 질문을 했다. 다크엘릭서의 20% 말고 8%로 하면 좋을 것 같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 피가 그냥 피가 대충 레전더리 드래곤이 때리듯이 피가 채워졌기 때문이다. 그리고 데미지가 살짝 증가하였다. 그 대신 최대 레벨이랑 그러면 19%, 8%로 써주면 더 이득을 본 것이다. 초보들은 어려울 것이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아처들로 따지면 아처들은 이런 조합을 끼면, 대신 이런 조합을 끼면 공격력이 많이 증가합니다. 그렇지만 이걸 빼는 즉시 데미지가 약해진다. 1389에서 만약에 1398에서 이걸 끼게 되면 1389, 1389, 1389. 근데 이상하다. 1389다. 근데 이상하게도 이건 빼고 여기서 아처들을 위한 걸 다 아처들만 원하는 게 있다. 아처들 전용을 만들었다, 옛날에. 근데 이 조합은 좀 쓰레기인 것 같아. 그래도 옛날에 많이 만들어 보았다. 이 조합이 아처들이 쓰는 조합이다. 근데 그치만 하나 더 끼고 싶다면 이렇게 끼는 게 좋다. 근데 데미지가 별로 증가하지 않아. 두 번째 링의 끝이다. 아홉 번째, 여기 출석에 보면 이걸 10,000원에 사면 5개를 뽑을 수 있다. 그치만 보상이 5배지. 30일 동안. 그 다음에 3, 5, 40이기 때문에 40개를 얻을 수 있다. 아, 5, 3, 3, 5, 40이니까, 아니, 3, 5, 15니까 15개를 얻을 수 있다. 그치만 30일 동안이면 15, 그러면 쉽게 말해서 3, 5, 40, 그러면 5에서 30으로 하면 5, 0은 0이고, 5, 0은 0, 0이고, 그 다음에 3, 5, 15다. 그러면 115. 근데 그치만 여긴 다 출석수가 있기 때문에 계산을 해본다. 6개 있는 거 중에서 6개에서 5개를 뺀다. 아니, 6개가 있다. 그다음 거기서 30개를 준다. 그럼 180개다. 근데 거기서 하나만 해당시켜야 된다. 하나만 해당시켜야 된다. 거기서 하나를 빼. 근데 여기서 하나를 해당해야 된다. 그러면 총 36개를 얻을, 쉽게 말하겠다. 내가 이걸 사봐서 안다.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5일을 해야 된다. 그렇지만 6일까지 합하면 3일은 3, 6일은 6, 6, 22, 38이다. 그래서 그러면 18번을 할 수 있다. 그러면 18, 18을 합하면 36이다. 36이면 이거는 딱 두 번 얻을 수 있다. 쉽게 말해 이 상자는 딱 5명, 이거는 대충 말해서 이거는 6, 6은 12, 12, 12에서 24. 그러면 총 4번 얻을 수 있다는 건데, 그러면 12니까 10이라는 소리다. 그러면 12, 24번이니까 24번을 해주면 5랑 24면 그냥 이거를 4번 더 해주면 20개를 얻게 된다. 그럼 아까 그럼 거기서 6개가 남는다. 그러면 이걸 30개를 얻을 수 있다. 그렇지만 출석 체크가 아직 까다롭다. 까다롭기 때문에 사람들은 여기서 얻는 걸 추천한다. 여기 500원, 이거 여기 5,000원이다. 그냥 10,000원을 사는 걸 추천한다. 너무 길었다. 마지막 10번째. 여기 있는 책마다 전부 다 타임이 있는데 뭐 이런 신경은 안 씁니다. 근데 타임이 있다는 건 중요하다. 그 다음에 여기서 0기가 하나 있다. 마지막으로 보너스로 하나 더 알려주겠다. 만약에 지금 여기에서 보면 1렙당 0.1씩 데미지가 증폭한다고 한다. 이게 20으로 만드는 거나 사람들이 이겼다. 그치만 그게 아니다. 그리고 여기서 자세히 보면 여기 보일 때가 있다. 근데 이렇게 볼 때는 점점 궁금한 게 생길 거다. 여기서 계속 나는 여기서 많이 모든 걸 살펴봤다. 그렇지만 여기는 궁금해졌다. 소환수가 피해량이 1%밖에 회복한다. 근데 이걸 하면 아주 좋은 게 된다. 그렇지만 하나가 쓰레기가 된다. 소환수만 된다고 한다. 그리고 아무리 이런 여기 그래도 100%가 끝인 줄 알았다. 나는. 근데 100%가 끝이 맞다. 아니래. 그렇지만 초당 공격 수를 쳐보면 1.43이다.
그렇기 때문에 1초, 1초, 1초고, 그 다음에 43. 그럼 쉽게 말해서 이거는 1.00이다. 1. 그렇기 때문에 1초가 아니라 0.1 속도랑 비슷한 거다. 그래서 근데 여기서 판매를 봤을 때 1초가 맞다. 근데 여기 있는 속도가 여기 추가 공격 속도를 올려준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빠른 속도를 낸다. 근데 거기서 반대로 속도를 모두 뺀다. 그래서 40%의 속도를 낸다. 40%의 속도를 내면 1초가 정확하다. 아처가 많을수록 한데 그렇지만 하나 더 115. 이게 아처는 원래 똑같은 95. 그럼 여기서 이걸 끼면 좀 더 빨라져야 되는 건데 빨라지지 않는다. 근데 여기서 이걸 끼면 얘도 속도가 원래 속도가 75가 된다. 근데 얘를 빼면 속도가 75에도 공격수가 0이 된다. 근데 공격은 분명히 한다. 근데 아직 근데 저도 나 하나 생각했다. 다크 스켈레톤. 얘도 아처인가 생각했다. 근데 얘도 아처가 아니었나? 라고 생각한다. 여기 보면 멀티시 아처 계열이다. 그럼 애가 아처가 아니라 다른 거라는 줄 알아. 그렇지만 여기에 따라 보면 이걸 안 꼈다. 근데 여기서 반전이 하나 있다. 여기서 이렇게 하면 아처 스켈레톤도 화살을 발사한다. 그러나 화살을 발사하는 중에 화살을 발사하는 것도 막겠다. 근데 화살이면 다 되는가? 그럼 화살이면 생각해봐. 화살이면 리사, 엘릭스도 쏜다. 그 엘릭서의 병도 화살 쏠까라는 호기심을 가졌다. 근데 화살을 쏘지 않는다. 여기 위를 보면 아처 영웅이라고 써있다. 애도 영웅이 아니냐. 근데 스켈레톤이 영웅이 아니다. 그리고 원디는 사람을 죽이지 않는다. 원디를 잘 살펴봤을 때 죽이지 않는다. 누구. 그린 드래곤에서 원디를 써보면 데미지가 더럽게 안 들어가. 그치만 120만 해도 데미지가 너무 잘 들어간다. 수가 무리. 근데 우리가 모르던 피어한텐 양옆에 있는 쿨타임을 더 내린다고 했다. 근데 여기 있는 거는 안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걸 사용해도 속도가 되지 않는다. 그렇지만 양옆 유닛이라고 된다. 그렇지만 이 쿨타임이 이것도 쿨타임 쓰면 안 된다고. 이유는 모른다. 이것도 패치인가 보다. 마지막. 우리가 간혹 보다가 건축사를 보게 될 것이다. 근데 캐슬에 나무성벽을 건설한다고 한다. 캐슬에. 그럼 HP 2.4, 24.7짜리 나무성벽을 건설합니다. 그러면 HP가 0이 되거나 15초가 지나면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걸 두 번 소환할 수 있다고 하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시도를 해보았다. 거짓말. 증거를 보여주겠다. 근데 그 전에 데미지가 먼저 부서질 거야. 두 번이 소환 안 될 거야. 46가. 제일 이 세상에서 그렇지만 근데 이상한 게 하나 있다. 건축사가 원래는 20 몇 초였다. 근데 여기서 쿨타임까지 껴보았다. 그러나 안 된다. 마지막 PV까지 끝났습니다. 미러 오른쪽에다가 파이어를 설치하면 파이어가 생성되고 아무리 옆에다가 이런 거 무조건 옆에다 써놓는다. 그 다음에 내가 얼마 전에 좀 패치가 될 만한 걸 찾아봤다.
Defense barrack을 낀 다음에 여기다 turret을 놔둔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다가 turret을 놔두고 여기다 cannon을 놔둔 다음에 여기다 swarm을 놔둔다. 그러면 turret이 소환된다. 그리고 turret을 이렇게 둔다. 그런데 이상하게 하나를 발견해. 왜 도대체 이거는 데미지가 약한 이유를 찾아봤다. 너무 사기여서. 그 다음에 옆에다 Thunder Eye를 쓰면 쓰레기가 된다. 이유는 이게 몇 번 튕기는 대신 거리가 너무 긴 거리이기 때문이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안 나가는 분들은 좋을 것이다. 왜냐하면 이게 제일 사기 조합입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 감사합니다. 여기서 이제 마치겠습니다. 안녕.